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여기 35절에 첫 번째 우리에게 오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갈려놓고 끊어버리려고 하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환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환난. 여러분, 환난은 뭡니까? 근심이에요. 그리고 재난이에요. 걱정거리예요. 여기 두 번째 곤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곤고는 뭡니까? 곤란을 당하는 거예요. 괴로운 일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곤고한 그러한 일들은 오히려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더 확신시켜 주는 겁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여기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니까 핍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에 의해서 괴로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 괴로움을 당하면 당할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는 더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간절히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당하건 누구에게 무슨 얘기를 듣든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상처를 입든 그거와 관계없이 그래서 더욱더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핍박 다음에 기근이나 그렇게 얘기했어요. 기근은 뭡니까? 이태리 성경을 찾아보니까 fame라고 되어 있어요. Fame, 배고픔에 배고픔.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늘 이 땅에 배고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정말 끔찍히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8월에 한국에 선교 공연 갈 때 우리 집사람이 부탁했어요. 부탁한 게 있어요. 뭐를 부탁했는고 하니, 이번에 한국 가면 돌아올 때 양복 좀 하나 싼 거라도 좀 사 입고 오시오. 구두 좀 하나 사 입고 가시오. 저도 보니까 이게 양복이 오래 입어가지고 이게 옷깃 이런 게 다 헐어가지고 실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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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구두는 저는 양복이 그렇게 됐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구두는 제가 느끼는 게 구두를 신고 가다가 비가 오는 날은 안에서 철컥거려요. 예? 그것도 여러분들이 성탄절에 한 3년 전에 사준 건데 얼마나 편하게 잘 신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 가서 구두 좀 하나 사 신고 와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러나 여러분, 제가 그동안 이런 떨어진 양복을 입고 비가 오면은 철퍽거리는 구두를 신어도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버리는 조건이 못 돼요. 이제 우리 성가 공연 다 하고 났는데 말이죠. 서울에서 우리 같은 집사님 한 분이 목사님 잠깐 좀 만나 뵐 일이 있습니다. 좀 나오시죠. 그래서 왜 나오라 그러나 이게 또 <laughs> 겁이 나가지고 말이죠. 하여간 갔는데 롯데 백화점, 네, 백화점을 갔더니 목사님 하나 양복하고 구두 하나 여기서 고르시죠. 이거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말이죠. 우리 대원들이 다 돈을 조금씩 걷어가지고, 예? 제가 얼마나 감사하고 눈물이 나는지. 기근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은 돈을 벌고자 합니다. 잘 입고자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외부적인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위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험은 뭡니까? 위험을 당했습니까? 사도 바울도 수많은 위험을 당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11장에서 말합니다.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의 위험과 이런 많은 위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도 바울에서 끊어버리지 못했습니다. 칼은 뭡니까? 모든 위험과 핍박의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에는 칼로서 우리의 목숨이 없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내 이 영혼을 끊어버릴 수 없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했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적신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뭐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당하나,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 사랑의 확신에 거하면서, 그 사랑의 확신에 거할 때 우리에게 겁이 없어지고 모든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나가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